안녕하세요. 이준영 전도사입니다. 어떻게 주일 잘 보내셨는지요? 어, 전도 사역을 마무리하고 지금 저녁에 지, 어, 저녁을 먹고 지금 집에 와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거는요. 어, 제가 지금 작은 교회 찬양 살리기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좀 찬양에 관련된 것들을 좀 요구하셨고, 반주자가 없는 상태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담임 목사님의 허락하에 제가 지금 어, 작은 교회 찬양 살리기라는 프로젝트로 엠알을 제작해서 제가 찬양 인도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이 프로젝트는 제가 개척을 한다고 해, 할, 가정했을 때 어, 제가 예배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한, 하나의 방법으로 어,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 제가 혼자 골방 예배를 드릴 때 어, 엠알 제작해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찬양을 드린 영상을 어, 스트리밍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의 경험을 살려서 지금 이렇게 작은 교회 찬양 살리기라는 프로젝트 식으로 만들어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뭐 일주일에 몇 곡 안 되는 곡을 편곡하고 어, 엠알로 제작을 해가지고 어, 편집해가지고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했던 프로젝트 찬양 그 프로젝트를 가지고 와서 수정해가지고 편집해가지고 활용하는 방식으로, 대신 매주마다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날 때마다 한 곡 내지 두 곡, 많게는 세 곡까지 편곡을 해가지고 음, 그 레퍼토리를 지금 늘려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거를 진행하면서 몇 가지 어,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어, 개인적으로 어, 저는 어, 이 교회 찬양을 살리는 것, 교회 찬양과 교회 찬양팀을 살리는 것에 어, 목적이 처음부터 있었습니다. 제가 성, 제가 어릴 때 다녔던 교회 자체가 몇 명 모이지 않는 개척교회 수준의 교회였고, 제 개인적으로는 찬양이 너무 고파서, 그리고 그런 시스템적인 것들이 너무 고파서 어, 제가 사랑의 교회, 그 당시 옥한흠 목사님이 시무하시던 사랑의 교회를 다니면서 그 인프라를 되게 부러워했던 적도 있었고요.
어, 신학교 가가지고 찬양 사역 팀에 들어가서 어, 메인 반주 겸 어, 디렉터로서 이렇게 어, 수많은 경험들을 쌓으면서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어, 갖춰야지만 찬양이 제대로 될, 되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항상 고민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은 교회들, 특별히 작은 교회의 한계점들을 좀 극복하는 방식이 무엇일까를 항상 연구하고 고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공부할 때는 몇몇, 그러니까 찬양팀을 완전히 꾸리지 못하더라도 몇몇 그 실력 있고 어 같이 이렇게 호흡이 맞는 사람들, 연주 준 전공자 정도 되는 사람들과 함께 찬양팀에 관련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보면 작은 교회에서도 충분히 퀄리티 있는 찬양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었죠. 어, 그리고 제가 한 십삼 년 정도 사역했던 교회에서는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 또한 여러 어, 그 일꾼들을 발굴해내서 상당히 많은 어, 그 가능성도 봤습니다. 근데 정작 지금 제가 개척을 하고 싶었고 계획했다가 지금 그 잠시 개인적인 사정으로 delay 시키고 있는 이 사정이, 이 상황에 정말 어, 개척교회 정도 되는 교회에 가서 제가 딱 실질적으로 보니 아, 정말 찬양이 어, 굉장히 부족하더라고요. 한 가지 더 예로, 옆에 건물이 바로 천관우 목사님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는 굉장히 찬양이 빵빵한데 찬양이 은혜가 넘치고, 근데 상대적으로 교회 바로 옆에 있는 교회인 지금 교회에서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갈증을 느끼고 있었던 거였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들게 된, 그리고 시작하게 된 것이 어, 이 엠알 작업. 제가 이제 맥북이 있으니까, 맥북이 있으니까 어, 로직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어, 그 엠알들을 만들어서 제가 직접 녹음도 하고 그 카메라 같은 거에 찍어서 제가 이렇게 공유도 했는데, 어, 정작 제가 노래를 진짜 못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는구나 라는 것도 제가 알, 알게 됐고, 노래 연습뿐만 아니라 이 편집도 좀 잘해서 어, 적어도 들어줄 만한 정도의 퀄리티로 어, 제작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런 손을 못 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이 하면서 어, 개인적으로는 그 찬양팀이 완전히 갖춰져서 그 사람들과 호흡을 이루면서 찬양 인도를 하는 것이 가장 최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그러지 못하니까 이 엠알로 제작할 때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 첫 번째로는 딱 정해져 있으니까 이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틀에서 벗어나기 힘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분 정도 찬양을 하는데 처음 스타트부터 마지막까지 그냥 풀로 가버리니까 어, 상당히 좀 어색하다고 해야 될까? 제 개인적으로 어색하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그때그때 어떤 멘트라든지 어, 그때그때 어, 하는 부분에 있어서 진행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이, 제약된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게 도대체 몇 번 돌려야 되지? 여기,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죠. 근데 이제 찬양팀이 있으면 그냥 그때그때 사인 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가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데, 이 엠알로 제작하고 이 작은 교회에서 어, 반주자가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이것들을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런 좀, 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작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음, 아무리 제가 만든 거라고 해도 어, 거기에 종속될 수밖에 없고 제가 깊이 찬양에 빠져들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팁을 드리면, 멘트를 할 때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패드를 씁니다. 패드를 쓰고 그 멘트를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피아노 내지는 어, 나, 나머지 이제 악기들이 나중에 나오는데, 특별히 어, 시작점을 제가 잘 모, 모르겠으니까 저는 원래 찬양팀과 함께 할 때는 전주 안 하거든요. 그냥 제가 막 치고 나가는데 어, 처음엔 그렇게 제작해서 진행했더니 어, 제가 못 맞추겠는 거예요. 뭔가 마디수를 계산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개, 그러니까 기도를 못 하는 거죠, 제대로. 그러다 보니까 어, 전주는 꼭 들어가야, 전주는 꼭 스타트하는 곡에서 있어서는 전주는 필히 넣어야겠더라. 두 번째로 연결하는 부분에 있어서 연결하고 연결하는 곡, 곡과 곡이 연결될 때 이 연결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생각했던 것보다 텀이 좀 깁니다. 그래서 음, 멘트를 치기엔 아, 아쉽고, 그래서 최 연결할 거면 최대한 붙여라. 어, 남는 공간을 만들지 말아라 라는 거고요.
어, 세 번째로는 음, 이 시작 계속 돌, 이 돌아가는 편곡과 돌아갈 때의 어떤 편곡과 마무리 질 때의 편곡을 좀 달리 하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인-, 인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들을 때도 어 여기서는 이제 변화가 있구나, 여기서는 그냥 끝나는 거구나 라는 사인을 정확하게 주지 않으면 상당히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힘들다는 게 뭐 다 지금은 제가 다 적어서 뭐 A, A 섹션, B 섹션, 뭐 C, C 섹션 뭐 이렇게 해서 몇 번 돌리고 어, 어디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연결할 거고 인트로 몇 마디고 이게 다 적어놓고 올라가긴 하는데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근데 음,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제가 찬양에 깊이 빠져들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되게 고민인데 이걸 어떻게 해소할까? 그걸 지금 계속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준비하고 어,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예전에는 제가 그걸 잘 이해를 못했는데 씨씨엠 가수들이 엠알 틀고 찬양 집회를, 집회가 아니라 어, 찬양을 부르잖아요. 어느 교회 그 사역을 나가서. 그럴 때 예전 같은 경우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보면 그 소리엘 같은 분들은 어, 꼭 그, 그 기획사에서 어, 반주자 한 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멘트라든지 중간중간에 비는 공간을 건반으로 연주를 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엠알 틀어서 연, 그 찬양을 부르고 이렇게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때는 왜 저렇게 하는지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제작을 해서 진행하다 보니까 아, 그게 굉장히 더 오히려 엠알을 틀면서 준비된 음악을 가지고서 하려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골방 예배를 드릴 때 지금 제가 영상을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골방 예배를 드릴 때 한 곡 한 곡 프로젝트를 다 열어놓고 그 중간중간에 비는 부분들, 그러니까 연결되는 부분들은 붙여서 편집해서 찬양을 불렀지만 어, 그러지 않는 곡 부분들은 제가 건반을 실제 연주를 하면서 빈 공간을 메꾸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멘트 치고 그 다음에 연주, 그러니까 M, 준비된 엠알을 틀어서 곡을 시, 진행하고 했던, 음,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땐 제가 상당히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통짜로 이십 분, 삼십 분이란 시간을 통짜로 엠알로 제작해서 진행하니까 아, 그런 유연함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팁을 드리면 이 엠알을 제작해서 엠알을 가지고 연주를 할 때는 꼭 어, 기타든지 어, 건반이든지 연주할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본인이 연주를 해도 되고요. 해서 그 빈 공간을 메꿔서 멘트를 하든지 어, 어떤 이, 어, 다음 곡을 준비할 때, 어, 그 텀을 주지 않는 방식을 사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지금 작은 교회에서 작은 교회 찬양 살리기라는 프로젝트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처음엔 저도 어색하고 그러니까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굉장히 어색해서 어, 되게 뻘쭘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음향 이 어떤 밸런스 같은 것도 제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상당히 좀 어색했는데 어, 요 근래는 서로 어, 많이 좀 익숙해져서 어, 지금 제가 육 주인가 칠 주 됐는데 이제 슬슬 피드백이, 좋은 피드백이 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의, 그러니까 작은 교회에서의 가장 그 작은 교회가 갖고 있는 한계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인프라거든요. 그러니까 임, 그러니까 일꾼의 인프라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찬양팀을 구성하는 것도 되게 힘들고 어설프게 찬양 실력이 없는데 어설프게 하는 것은 은혜가 안 되고 그러다 보니 어, 상당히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를 결정할 때 큰 교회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잠깐 사역을 쉬고 있을 때 제가 가고, 가보고 싶었던 교회 예배를 드려봤는데 어, 그때 알았습니다. 아, 성도 입장에서 아, 왜 큰 교회를 결정을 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 예배에 대한 부분도 무시 못하겠더라. 그러니까 작은 교회가 살려면 지금의 이 감성적인 시대에, 그리고 음악이라는 그 도구는 상당히 매력적인 거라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작은, 한, 작은 교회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다양한 시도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그 방법들을 찾아야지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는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 어, 찬양팀원들 또한 어, 그 관련된 분들은 어, 좀 함께 좀 같이 고민을 하고 함께 좀 정보를 공유하고, 그래서 개개, 개개 교회들 예배가 어, 좀 은혜로운 교회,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어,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익부 빈익빈이잖아요. 근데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도 부익부 빈익빈으로 가는 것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어, 많은 성도님들이 가지는 그런 갈급함, 그리고 그런 어떤 퀄리티, 이런 부분들을 작은 교회들이 어떻게든 커버할 수 있어야지만 저는 어, 이 시대에 어, 진짜 진정한 그 좋은 목회자님들이 정말 마음껏 사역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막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맥, 맥북 자체가 <laughs> 굉장히 어, 옛날 거라 뭐 한, 한 오, 육 년 됐나? 좀 돼, 돼서 프로, 그 트랙을 좀 많이, 그때 당시에는 트랙을 많이 쓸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은 트랙을 많이 씁니다. 쓰다 보니까 맥북이 버벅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이것도 좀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면서도 돈이 문제니 아, 상당히 어렵습니다. 결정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면서부터는, 아직까지는 제가 만든 이런 음, 이렇게 엠알이라든지 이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제가 이러고 있는데, 어, 제 스스로 어느 정도 만족이 되었을, 좀 만족스러울 때 그때부터는 함께 이렇게 공유, 필요하신 분들은 같이 공유할 수, 공유를 해, 어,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공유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저는 작은 교회들이 살았으면 좋겠고, 작은 교회에서 더 좋은 메시지가 나왔으면 좋겠고, 작은 교회에서 더 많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굳이 그런 어떤 어, 외적인 부분 때, 부분들 때문에 큰 교회로 이동하는 것들이 아닌 어, 진짜로 귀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 교회들이 더 크, 어, 더 성장하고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기도하면서 어, 시, 실험을 하고 있으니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 다, 다 같이 좀 좋은 결과들을 함께 공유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 요 근래 제가 잠을 못 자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횡설수설 지금 제 개인적인 견해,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 이야기를 했는데, 어, 아무튼 그 제 작은 교회 찬양 살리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으니 좋은 열매가 맺을 때까지 어, 최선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늦은 밤 어, 편안한 밤 되시고 <laughs> 내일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